안녕하세요. 실전문제연구단 이십삼 팀 팀원 서미주입니다. 우선 저희 팀의 주제인 사이클로타이드의 합성법 개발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로는 크게 연구개요, 연구내용, 연구성과, 기대효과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적으로 이슈되고 있는 문제 중 하나인 코로나십구는 지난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에 따라 최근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는 일명 with 코로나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기는 문제점 중 하나는 기사에 나와 있듯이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들 중 항생제 사용률이 삼 위라는 점입니다. 항생제 사용률이 높은 게 왜 문제가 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다내제성 세균이 급증하여 일반적인 치료가 불가능해질 수 있으며 이에 의료적인 손실이 생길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이 급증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좀 더 확실한 데이터를 보여드리기 위하여 질병관리청에서 조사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항생제 내성률 추이를 나타낸 것입니다. 각각의 대표적인 그람 음성균 박테리아 이콜라이와 그람 양성균 S aureus에 대한 각각의 항생제인 세폭시틴과 무피로신의 내성률이 해가 지날수록 높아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기사에서 보시듯이 여러 연구원들이 아미노산을 기반으로 하는 펩타이드가 기존에 개발된 약제 기반 약물보다 인체 친화적이며 적은 양으로 약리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펩타이드가 생체 내에서 분해되기 때문에 부작용이 매우 적어 항생제 대안 치료제로 연구 수행 중에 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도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계기로 항균 펩타이드를 이용하여 낮은 생체 이용률 및 불안정한 구조의 단점을 없애 약으로 쓰게 하기 위하여 그림과 같이 사이클로타이드라는 고리형 펩타이드를 디자인하여 보다 안정한 구조의 형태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엠비제이엠피원은 기존에 연구되었던 성숙한 펩타이드이며 다른 항균 펩타이드와 비교하여 포유류 세포의 독성이 없다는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비제이엠피원을 이용하여 우선 합성법을 진행하고 엘씨엠에스를 통하여 고리화 과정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시스테인 두 개를 이용하여 이황화 결합을 통해 보다 안정한 구조를 만들고 깨끗하게 분리 정제하여 최종적인 엠비제이엠피원 사이클로타이드를 완성시켰습니다. 이 물질을 가지고 여러가지 실험을 진행하였는데 우선 트립신 효소에 대한 안정성 확인을 위하여 기존 야생의 엠비제이엠피원과 엠비제이엠피원 사이클로타이드, 응용된 엠비제이원 지씨엑스 사이클로타이드를 가지고 트립신을 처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분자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야생형 엠비제이엠피원이 더 안정하다는 결과가 나왔지만 활성적인 측면에서는 엠비제이엠피원 사이클로타이드가 그림에서도 보시듯이 야생, 야생형에 비해 더 긴 시간인 십 분대까지 활성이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사이클로타이드 형태의 개발로 달라진 항균 활성을 비교하기 위하여 엠아이씨 실험을 수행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엠비제이엠피원 사이클로타이드가 이콜라이와 S aureus 박테리아에 대해 십육 마이크로그램 per 밀리리터 농도부터 저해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항균 활성이 높아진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cyclotide 형태 및 하이브리드 펩타이드의 용혈 현상을 확인한 결과 이백오십육 마이크로그램 per 밀리리터 농도까지 독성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 연구들을 가지고 학회 발표를 삼 회 참가하여 좀 더 성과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데 도움을 주었고, cyclotide 합성법 및 항균 활성 평가를 모두 마쳐 백 퍼센트 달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yclotide 형태의 의학적인 측면은 펩타이드는 인체 친화적인 물질로서 다양한 질병에서 치료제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독창적인 연구로 생체 내 안전성을 확보한 새로운 항생제 개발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고, 체내 트립신에 의해 펩타이드 활성을 더 유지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항균 펩타이드 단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농업적인 측면에서는 항균 활성을 높인다면 자연 친화적인 측면에서 곤충의 살충제로도 사용할 수 있고, 펩타이드 기반 약물 개발의 단점 중 하나인 낮은 생산성을 극복하고 대량 추출 기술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된다면 농업 분야에서도 충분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